현영아, 현영아. <laughs> 잘 지냈어? 괜찮아, 뭐 아프다며. 괜찮아? 왜 걱정 많이 했잖아. 연락도 안 해가지고 내가 진짜 얼마나 많이 걱정했는데. 삼겹살 먹으러 갈까? <laughs> 야, 어? 아, 왜 그래? 어? 삼겹살 먹자. 소주. 어? 현영아, 좋아하잖아. <laughs> 아유, 아직 안 풀렸구나. 현영아, 너 그게, 근데 그게 150만 원. 야, 나 150만 원 보내가지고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 야, 진짜 150만 원이 들어와가지고 내가 진짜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아, 그거, 나 먹고 떨어지라는 거야? 어? 아, 떨어져, 떨어져? 오! 아, 떨어져, 150만 원. 아, 야, 그거 150만 원 보내주면 어떡해, 어? <laughs> 아니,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나 돈이 문제가 아니라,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그렇잖아. 입장을 바꿔 생각해봐. 나 너랑 헤어지려고 나 그 포르타는 그 연도 정리했는데, 씨. <laughs> 아, 근데 네가 나한테 150만 원 보내가지고 내가 얼마나 놀랐는데. 어, 현영아. <laughs> 나 꼭 좀 해줘, 나. 어? 나 이번 주까지 안 해주면 진짜 죽어, 알잖아. 아야, 아니, 나 진짜 안 돼. 나 진짜 한 번만 살려줘. 아, 5천만 원 해줄게. 내가 5천만 원 이상으로 잘 해줄게. 어, 현영아. 아야, 도와줄 수 있잖아. 아, 제발, 아니야, 현영아, 제발. 사랑해, 현영아. 제발 도와달라고. 한 번만. 어? 현영아, 제발. 어? 아, 빨리 왜 말을 안 해. 아, 진짜, 씨. 아, 씨. 아, 진짜 죽어? 어? 아, 나 진짜, 씨. 아, 씨. 진짜 더워, 진짜. 야, 어? 아, 나 진짜 한 번만 도와줘. 아, 나 아잖아. 그 건널 받아. 나 진짜 죽어. 내 진짜. 파묻혀, 진짜. 진짜 삽질해서 진짜 죽는다고 내 진짜. 한 번만. 아, 나 진짜 사랑해. 내 사랑해. 어떻게 사랑한다고. 내 마음이 너를 위해서 심장이 막 뛰는데. 사랑해. 사랑해. 아, 진짜. 야, 나 사랑한다고 진짜. 야, 나 사랑해. 제발 한 번만 도와줘. 어, 아, 너 아니면 나 진짜 죽어. 누구 도와줄 사람이 없어. 아이씨. 아, 진짜 확 그냥 진짜, 씨발, 진짜. 씨발, 나 죽을 거야, 씨발. 아, 씨발, 나 진짜. 나 진짜 죽어? 어? 너 5천만 원 때문에 나 진짜 죽어? 너 안 해주면 나 진짜 뛰어내릴 것 같아. 진짜 못 뛰어내릴 것 같아. 내 중학교 때도 내가 자살하려고 그랬어, 씨발. 진짜 씨. 안 했네. <laughs> 야, 진짜 죽어. 나 진짜 죽어. 사람들 놀란다. 저기 아래 있는 사람들. 아, 진짜. 아야, 씨. 아, 현영아. <laughs> 현영아. 아니, 그러니까 나 진짜 한 번만 살려줘. 나 진짜 죽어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제발요. 어, 5천만 원 해줄 거지? 어? 아.
아, 씨발 진짜. 아, 씨발, 아니 진짜 뭐 족같이 생겨가지고 내가 족같은 년 만나줘도 씨발 성격은 족같아가지고 씨발. 마음이 고와야지. 성형을 하는 게 마음이 고와야지. 아, 사랑한다고. 아, 나 사랑한다고 우통까지 깠잖아. 사랑한다. 사랑한다고. 제발 한 번만. 어? 한 번만 도와줘. 제발. 나 너 없으면 진짜 죽어. 제발 도와줘. 어, 우리 쿨하게 삼겹살 먹으러 가자. 어? 아, 제발 한 번만 도와줘.
컷.